안녕하세요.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. 오늘은 토종벌 여왕벌의 교미하는 거에 대해서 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. 이 통이 7월 9일, 아마 9일경쯤에 여왕이 출발한 걸로 대충 생각이 되는데, 어제 13일 날 여기에서 여왕을 만났어요. 여왕을 만났는데 지금 여기에 숯불이 왔다 갔다 하는 요 위치, 요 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요 위에서 들어가려고, 여왕이 들어가려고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그때 시간이 오후에 한 3시 반쯤 됐는데, 여왕벌이 분명히 나올 때는 이 밑에 뭐 소문으로 나왔을 텐데, 위에 가서 그러는 거는 무슨 자기들의 무슨 냄새를 맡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, 예, 여왕벌이 여기에서 좀 요 일벌이 있는데 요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, 예, 요 옆으로 가려고 그러면 일벌들이 가서 물고 붙잡고 붙잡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참 신기하다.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딱 보니까 여왕이더라고. 예. 그래서 아, 여기 일벌들이 여왕이 다 바깥으로 다른 데로 가려고 그러니까 무는 거 아닌가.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일벌들이 막 다리를 물고 잡아당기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열어주니까 여왕벌이 쏙 들어가더라고, 안으로. 그래서 이래 닫아놨는데, 오늘은 지금 숯벌이 드나들지 않는 걸로 봐서는 아마 어제 그 교미를 정상적으로 마치고 들어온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아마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정도의 공간도 그 여왕이 그 교미할 시기에는 그 좀 그런 공간이 있는 건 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, 이런 데가 완전히 다 밀봉되어 있었다면, 밀폐되어 있었다면 아마 당연히 이리 내려서 바로 들어갔을 텐데, 어제 제가 다행히 봐서 다행히 들여보냈지만 아마 그걸 못 보고 여기서 어떻게 돌아다니다가 다시 나르든지 해서 집을 못 찾을 확률도 혹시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예, 지금 벌이 아주 안정되게 있는 걸로 봐서는 여왕이 정상적으로 잘 들어가서 잘 안착을 한 걸로 지금 보입니다. 여왕이 아마 없어진다든지 그러면 굳이 안에를 확인하지 않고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요 벌 집 앞에 이래 문 앞에 있는 벌들의 활동을 보면 압니다. 왠지 어수선하게 막 좀 돌아다니고 쓸쓸쓸쓸 기는 그런 폼들이, 그런 게 불안한 그 모습이 보입니다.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적당하게 아주 편안하게 날개짓 하면서 벌문 앞에서 이렇게 지키고 있는 걸 보면, 이 통은 교미까지 완전히 끝나서 여왕의 지휘하에 하에 이제 아주 안정을 찾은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혹시 우리 벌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마 요런 거 좀 요런 틈새 그것도 좀 신경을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한 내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또 한번 유튜브 방송에 한번 올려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